우리는 지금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맺게 되는 이제 성령의 열매에 대한 시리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인 마음일 수도 있는데요. 아니, 모든 목사님과 강도사님의 마음일 거예요. 어떤 마음이냐면, 우리가 이 시리즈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나눠가면서 우리가 정말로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이 사랑의 열매뿐만 아니라 믿음, 화평, 충성 9가지 이 열매들이 우리 안에서 잘 맺혀져 가는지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정직하게 돌아보면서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우리가 사모하며 소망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기독교 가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실 건가요? 우리가 지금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제 눈치가 있으신 분은 사랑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자든 비신자를 불문하고 기독교의 가치를 묻는다면 당연히 사랑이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핵심 가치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왜냐하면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랑에서, 정확하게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큰 두 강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즉 사랑에 대한 계명이죠. 예수님이 오신 후에도 이 사랑의 가르침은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의 가르침 속에서도 이 사랑은 언제나 메인 주제, 가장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사랑은 가장 대표가 되는 가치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기독교에 있어서 절대적이고 가장 핵심 가치가 되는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사랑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 그 사랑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만약 남편 혹은 자녀, 그리고 주변에 함께하는 분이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 뭐예요? 라고 여러분에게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해 주실 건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 무엇일까요? 말씀 시리즈 주제에 맞춰서 다시 질문해 보면 성령 하나님 안에서 자연스럽게 맺게 되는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이 사랑, 이 사랑은 무엇일까요? 오늘 함께 나누는 요한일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랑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이 뭐냐고 묻는다면 주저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당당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사랑에 대해서 어떤 생각, 어떤 마음 혹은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리냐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식적인 이해함을 필요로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땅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나쁜 행동이다라는 이 지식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는 땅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죠. 왜냐하면 땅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나쁜 행동인 것에 대한 지식과 그 지식에 대한 이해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이 지식에서 멀어진다면, 흐릿해진다면, 희미해진다면 땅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을 나쁜 행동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땅에 쓰레기를 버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는 절대로 저절로 아무렇게 행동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그 지식의 이해함의 척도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행동은 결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행동을 유발시키도록 하는 지식, 그 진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자신이 알고 있을 때 비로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에 대해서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사랑은 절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게 되는 그런 추상적인 개념들, 예를 들어 좋은 감정, 설레는 마음, 그리고 호의와 같은 소위 로맨스라 불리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사랑함으로 인해 비롯되는 좋은 마음, 좋은 감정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서도 사랑에 대해서 이런 추상적인 표현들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는 그러한 감정들에 대해서 사랑이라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반대로 성경은 아주 실제적이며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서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이 보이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서 사랑이 드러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랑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보면 요한은 먼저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는 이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7절의 이 말씀이 오늘 전체적인 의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은 기독교 핵심의 가치가 되는 사랑에 대해서 너가 사랑하라, 너는 사랑해라 라고 교훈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교훈하냐면 우리가 사랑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요한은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단 한 사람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자녀된 신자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사랑을 실천해야 됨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랑에 대해서 가장 먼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요한은 사랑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밝힙니다. 우리 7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오늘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의 출처를 이렇게 밝힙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여기서 속한 것이다의 본래적 의미는 어디 어디에서부터 나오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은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맺어야 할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세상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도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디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기원이시고 하나님이 근원이 되십니다. 7절 말씀을 계속 보면 사랑하는 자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헬라어에서 누구누구마다라는 이 말은 특정한 몇몇 사람을 지칭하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주로 사용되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7절에 표현된 사랑하는 자마다라는 이 말의 본래적인 의미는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일컫는 거죠. 요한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읽으면 조금 오해하기 쉬운 말씀입니다. 어떤 오해냐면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중생, 거듭남을 경험하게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중생 거듭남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남을 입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사랑의 실천이 아니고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중생 거듭남을 경험합니다. 사도 요한은 왜 이 말씀을 다소 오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쓴 것일까요? 그것은 당시 이제 사회적인 배경 때문인데요. 요한 공동체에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몰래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들이 무언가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르치는데 사랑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된 요한은 참 신자와 거짓 교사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7절의 말씀은 이미 거듭남을 전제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가 되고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요한은 이 논리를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가는데요. 어떻게 이어가냐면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8절 말씀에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확장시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8절은 7절과 정반대의 이야기인 거죠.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면서 요한은 이는이라는 말로 이제 자신의 논리를 이제 정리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는 말로 자신의 논리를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이심을 믿으십니까? 요한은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의 근원으로, 사랑의 본체가 되심으로 사랑의 출처가 되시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 그 사랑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회심을 통해 중생, 거듭남을 우리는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나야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리 간절히 소망을 하더라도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을 결코 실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공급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은 사랑의 출처를 밝힌 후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이제 자세한 내용으로 소개하는데요. 우리 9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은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이제 시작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낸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될 수 있을까요? 9절 하반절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독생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살리려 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랑을 보이시는 거죠. 그 결과로 이 땅에 누가 오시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10절은 이 사랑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요한은 사랑이 여기 있다라는 말로 이제 이 성경을 읽는 모든 독자들의 주의를 이제 환기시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향하신 사랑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화목제물로 번역된 이 단어가 굉장히 재미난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이제 본래적 의미는 이제 법궤 뚜껑이에요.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이제 성막이 있고 그 성막 안에 이제 법궤가 있었는데 그 법궤를 덮는 뚜껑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이제 속죄소입니다. 이제 속죄소의 역할이 무엇이냐면 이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동물의 피를 가지고 가서 그 위에 뿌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피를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통해서 영원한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 피를 통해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얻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길은 또한 하나님과 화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은 이제 화목제물이라는 말로 이제 이 모든 상황들을 이제 총칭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희생, 하나님이 보이신 그 사랑으로 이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에 온전한 순종을 보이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온 인류를 대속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화목의 길을 내신 그리스도의 희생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정적이지 않습니다. 또한 추상적이지도 않습니다. 동적이고요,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우리와 함께합니다. 요한은 사랑의 출처와 내용을 밝힌 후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는데요. 사랑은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처럼 마땅하다라고 여러분 감히 말할 수 있으신가요? 요한은 다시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말로 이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할 것에 대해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거듭난 신자들에게 사랑의 당위성을 이제 부여합니다. 신자에게 있어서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는 거죠. 사도 요한의 말을 빌리자면 마땅함입니다. 내가 신자라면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결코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랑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누군가로부터 질타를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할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신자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으로 바로 이 사랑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적 사랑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존재로 거듭난 사람이 바로 신자입니다. 요한은 이 사랑을 힘입어 사랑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령을 통하여 모든 신자들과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절인 12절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벅찬 감격으로 주어지는 말씀인데요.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으로 절대 볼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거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온전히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본래적인 의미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완전히 가득 채운 형태로 이루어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한 형태로 우리와 함께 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꼭 기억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사랑의 출처가 하나님이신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랑을 날마다 공급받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천하고 행동으로 보여야 할 사랑, 그 사랑은 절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바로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에 그 사랑이 공급되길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지 않는 사랑으로, 이 세상의 방식으로, 내가 만들어낸 방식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며 섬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구하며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 붙잡고 한 분 한 분을 사랑하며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힘입어 사랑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생애와 삶을 우리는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거죠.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신 사랑은 절대 감정적으로 되어진 사랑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이 말씀 한번 암송해 볼까요? 우리 함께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어떻게 했다? 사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절대 함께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반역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놀라운 반전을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결코 자신과 함께 할 수 없는 이 세상을 향해 사랑하기로 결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결정의 의미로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사랑에 대한 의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는 것은 결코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기로 결정, 의지를 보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세리도, 다시 말해서 죄인들도 이와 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입니까? 이러한 사랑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랑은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영혼일지라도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 다시 말해서 내 감정이 이끌지 않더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붙잡고 의지를 담아 그 영혼을 사랑할 것을 결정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지금 먼저 죄송함을 표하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저의 삶을 돌아볼 때 의지를 담아 사랑을 결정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참 많은 망설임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내 속에서 너도 하지 못하는 것을 강단에서 전하려 하느냐, 이런 양심의 소리가 계속적으로 들렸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기도하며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과 이 사랑에 대해 도전할 용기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에게 주신 이 새로운 마음과 도전할 용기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사랑하기를 결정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비록 내 마음이 동하지는 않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와 함께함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의지를 담아서 사랑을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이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떠올렸으면 좋겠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에게 주어진 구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나는 누구였습니까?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이런 죄인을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헐벗고 굶주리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매를 맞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흘리시는 것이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까?
내가 무엇이기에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일을 결정하셔야만 했을까요? 그런데 성경 우리에게 확실하게 증언합니다. 나를 사랑해서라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시기로 결정하셨고, 예수님은 그의 보내심의 온전한 순종으로, 희생으로 내 영혼을 구원해 내셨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이 사랑이 나와 함께함을 믿습니다. 정말로 믿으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의 이 희생과 사랑을 믿으신다면 나에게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내가 구원받았음이 날마다 내 영혼에 함께한다면 기꺼이 그 영혼을 향해 손을 내밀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헐벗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날마다 나의 삶에 함께함을 내가 바라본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랑을 결정할 의지를, 용기를 담아낼 그런 마음이 우리 모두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상황에 마주했을 때 내 감정을 붙잡기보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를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위로부터 주어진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위로부터 주어지는 그 사랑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맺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분이 맺어가는 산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어도 성령께서 그 일을 행하시냐? 그렇지 않죠. 전적으로 우리가 성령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이 열매들을 맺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계속적으로 나눕니다. 계속적으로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무엇보다 믿음을 성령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을, 무엇보다 믿음을 움직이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맺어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조금 더 조금 더 성령을 의지하는 그런 담대함이, 용기가 계속적으로 생겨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사랑의 열매를 맺고 계신가요? 그 열매를 더욱더 붙잡고 힘을 내어 서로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더 큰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우리의 삶을 그렇게 내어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이 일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애와 삶이 날마다 성령을 통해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